비트코인 더 이상 성장 멈추나 전문가들은 지난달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쓴 이후 차익 실현이 이어지는 데다 새로운 상승 동력이 보이지 않아 가격 상단이 막혀 있다고 분석한다. 비트코인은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두 가지 성격을 모두 가진 자산이다. 위험자산으로 인식되면서 나스닥 지수와 유사한 흐름을 보이기도 하고 인플레이션 헤지라는 점에선 금과 유사한 특성을 갖는다. 지난 사월 도널드 트럼프 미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발표되던 시기 불확실성이 커지며 금값과 비트코인 가격은 동반 상승했다. 최근 수일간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에 투자금이 순유입되고 스테이블 코인 공급이 확대되는 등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신호도 나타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 공급 확대는 코인 시장에 투입되는 현금의 유입을 의미하고 이는 현물 거래소 내 매수 대기 자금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된다. 과거에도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과 비트코인 가격 상승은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다. 전문가들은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다른 자산만큼 오르지 않는 이유로 최고가 경신 이후 차익 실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 가격 상승을 위한 새로운 모멘텀이 없다는 점, 경기 둔화 우려가 식지 않고 있다는 점 등을 꼽았다. 지난달 사상 최고가 경신 이후 단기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과 장기 보유자들의 매도가 겹치면서 비트코인 가격 상단이 제한되고 있다. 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모멘텀이 부족하면 수급 상황이 가격을 박스권에 머물게 한다고 설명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코인 소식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